화장 정보 한 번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좀 반짝반짝한 컨셉으로 하고 왔습니다. 렌즈는 오렌즈의 그레이 컬러 15,000원, 아이섀도우는 릴리바이레드 초콜릿 청키 무드, 가격은 20,000원. 10가지 색상이 하나에 있어서 선택장애들이 사용하기 살짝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선택장애거든요. <laughs> 아이브로우는 롬앤 제품 한올 플랫 브로우 8,000원 정도. 그레이 그레이한 걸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아이라이너는 테무에서 한창 유행했던 건데 그 애교살 메이커 2,000원. 속눈썹도 테무 제품인데 장원영 속눈썹 14,000원. 블러셔랑 하이라이터는 파우더룸 유어 북치크 봄과 가을 사이 사은품으로 받았던 거라 그냥 0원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메이크힐 파운데이션 한 21,000원. 얇게 표현이 잘 돼요. 쉐딩은 투쿨포스쿨 10,000원에서 20,000원대. 립 라이너로 사용하는 거는 헤라 오버 블러 립 펜슬 8,000원. 입술이 얇은 편이어가지고 오버립을 표현하고 싶어서 이 제품을 사용하게 됐습니다. 입생로랑 벨벳 크림 립스틱 50,000원 정도. 매트한 감이지만 컬러는 잘 표현돼서 그 위에다가 글로우한 걸 또 얹어서 사용하게 되더라고요.